저에게 왜 중요한 사전투표를 광주에서 했는지를 많이들 언론에서 물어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은 좋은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좋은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바로 어떤 특정 지역에서만 표를 얻고 어떤 특정 지역에서는 배척당하는 정치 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국민의힘의 정치고 진짜 보수의 정치입니다. 여기 제 앞줄에 계시는 호남의 위원장들, 호남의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호남에서 국민의힘 이름 달고 정치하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번 선거에서 승리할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 이 호남과 광주에서 정치해 오시는 이분들은 자기들 선거할 때마다 어렵다는 것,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것 알고 선거하시는 사람들입니다. 맞습니다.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선거운동하는 것, 그 고통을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그 고통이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꾸고 대한민국의 보수 정치와 국민의 힘의 정치를 진짜 좋은 정치의 길로 이끄는 씨앗입니다. 여러분, 이 광주의 바로 이곳, 정말 광주와 호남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주변을 둘러봐 보세요. 저 뒤쪽을 보세요. 공실 투성입니다. 과연 민주당이 광주와 호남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저희는 광주와 호남을 위한 정치를 정말 하고 싶습니다.